안녕하세요, 팅클유입니다. 오늘은 이렇게 원석이 사이사이 들어가는 예쁜 원석 팔찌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준비물은 짧은 줄 90cm, 그 다음에 긴 줄 120cm, 그리고 원석이 지금 저는 많이 준비되어 있는데 원석은 5알씩 준비될 예정입니다. 그러면은 우선은 이 짧은 줄을 제가 조금 설명드리기 쉽게 하기 위해서 저는 테이프를 사용해서 여기를 고정해 줄 건데요. 하시는 분에 따라서 테이프 붙이는 게 편하신 분은 테이프를 붙여서 해주셔도 됩니다. 붙이고 대략 한 뼘 정도에서부터 시작해주면 됩니다. 긴 줄의 중심 부분을 중심선의 가운데에 놔줍니다. 자, 이렇게. 그 다음에 숫자 4 모양을 그리면서 긴 끈을 중심선 위로 올려줍니다. 밑에 끈은 내려져 있고요. 윗끈은 올라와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숫자 4 모양의 오른쪽 끝선을 숫자 4 위에 올려줍니다. 이렇게 한 번 올라오고 두 번 올라오고요. 그 다음에 올라왔던 끈을 이 지금 가운데 있는 중심선 제일 밑으로 가서 이 반대쪽 원으로 빼줍니다. 중심선을 들어서 반대쪽 원으로 실을 넣고 서로 반대 방향으로 당겨줍니다. 이렇게. 이게 매듭이 하나가 완성된 거예요. 이 매듭 방식을 평매듭 방식이라고 합니다. 이번에는 숫자 4를 반대 모양으로 그려줘요. 그리고 위쪽에 남아있는 끈을 숫자 4 반대쪽에 올려줍니다. 그리고 중심선을 들어서 위로 실을 빼줍니다. 이렇게. 그 다음에 당겨주고요. 이번엔 반대 방향으로 숫자 4 모양 그리고 남아있던 끈을 위로 올린 다음에 중심선을 들어서 제 원 반대 방향으로 끈을 빼줍니다. 그리고 당겨주고요. 이렇게 하나, 둘, 셋, 세 개째가 됐고, 이렇게 총 8번을 할 거예요. 지금 설명서상에는 8번 또는 10번 이렇게 나올 텐데요. 손목이 좀 얇으신 분은 한 8번 정도 하시면 되고, 손목이 좀 두꺼우신 분은 10번 이상 하셔도 되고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8개 할게요.
여섯, 1, 3, 4, 5, 6. 만드는데 필요한 거는 라이터랑 가위만 있으면 충분합니다. 그래서 학생들이 만들기에도 뭐 이렇게 유해물질이 없기 때문에 부담 없이 만들어 볼 수 있습니다. 1, 2, 3, 4, 1, 2, 3, 4, 5, 6, 7, 8, 8, 8번 따줍니다. 그 다음에 이 끝을 뾰족하게 라이터로 다듬어 줍니다. 다음에 원석을 순서대로 하나씩 끼워줍니다. 원석에 실을 통과시켜서 넣어줍니다. 이렇게 넣고 그 다음에는 앞에는 5번씩 했죠? 이번에는 8번씩 했죠? 이번에는 5개씩 매듭을 만들 거예요. 아무래도 테이프를 붙이고 하는 게 더 보여드리기가 좋을 것 같아서 테이프 붙이고 시작하겠습니다. 붙이고 숫자 4 만들고 위로 끈 올리고 밑에 줄 든 다음에 서로 반대 방향으로 당겨주시고 숫자 4 위로 끈 올리고 중심선 든 다음에 선 반대 방향으로 당겨주시고 숫자 4 모양 만들고 위로 끈 올리고 반대로 실 넣고 서로 당겨주시고 하나 둘 셋 넷 실 넣고 올리고 서로 반대 방향으로 당겨주시고, 자, 그리고 나서 실에 또 원석을 넣어줍니다. 원석을 이렇게 넣어주고요. 그 다음에도 똑같이 5번씩 합니다. 하나,
사장님 안녕하세요.
넷, <laughs> 둘, 셋, 셋, 넷, 다섯 개 따라주고요. 그 다음에 원석을 하나 더 넣을게요. 원석의 구멍을 통과시켜주고요. 이 평매듭 또는 마크라메 이런 매듭에 대해서는 매듭을 따면서 바라는 바를 바라고 또 이제 선물하는 사람에게 희망을 주는 그런 메시지를, 의미를 기원하며 매듭을 한다고 하죠. 네. 그렇게 해서 선물해주거나 선물 받거나 하면 의미가 정말 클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처음 하시는 분들은 시간을 그래도 1시간까지 걸리진 않을 거예요. 한 3, 40분 정도 예상하면 되지 않을까 싶네요. 어차피 계속 똑같은 매듭 방식이 반복되는 거라서 어렵지 않게 할 수 있어요. 저는 사실 아직 뜨개질을 할 줄 모르는데 뜨개질 배우는 방법에 비하면은 팔찌는 정말 남녀노소 가릴 것 없이 정말 쉽게 만들 수 있고, 특히나 이 평매듭은 기본 매듭 방법이기 때문에 어렵지 않게 할 수 있어요. 특별한 손재주를 요하는 게 아니에요. 4개, 숫자 4 모양을 그려주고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. 마지막 원석.
이게 실이 워낙 얇다 보니까 화면상 잘 안 보일 수 있는데 평매듭 설명서를 보내드릴게요. 그러면은 그 설명서를 보고 사진을 보면서 하시면은 좀 더 이해하시기 쉬울 거예요. 이렇게 이제 마지막이니까 아까 8번 했나요? 8번 하겠습니다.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이렇게 끝이 났습니다. 이제 어느 정도 팔찌의 기본적인 이런 형태가 나오게 됐습니다. 그 다음에는 이 끝에 끈을 대략 한 1mm 정도 남긴다는 느낌으로, 1mm 좀 안 되게 잘랐는데 살짝만 끈을 남기고 잘라줍니다. 여기 끝을 남기는 이유는 여기 남은 부분을 라이터로 가열해서 주변 끈에 눌러붙이면은 떨어지지가 않아요. 줄 탈 수도 있으니까 최대한 살짝만 이렇게 해주시고요. 자, 그 다음에 여기 매듭 만드는 방법을 해보겠습니다. 매듭은 지금까지 배운 평매듭 방식이랑 동일합니다. 이렇게 실을 4줄을 겹쳐서 이렇게 잡아주시고요. 남아있는 끈으로 등 뒤에 대줍니다. 그리고 또 숫자 4 모양을 그리고 반대쪽 끈을 올렸다가 반대쪽 원으로 실을 빼줍니다. 서로 당겨주시고요. 여기 보면은 또 동그라미가 이쪽으로 생겼죠? 이쪽에서 숫자 4 반대 모양 만들고 반대로 끈 따라주고, 이것도 총 8번 할 거예요.
둘, 둘,
치유 아직 안 왔네. 이거 안 왔대.
셋, 넷, 다섯, 여섯, 여섯, 일곱, 일곱, 여덟. 끈이 잘 꼬여지지 않게 시작 부분을 잡아주시면 뒤에는 쉽게 할 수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여기도 똑같이 살짝 실을 넘기고 끝을 잘라줍니다. 끈을 잘라주고요. 그 다음에 라이터로 녹이면서 주변 끈에 붙여줍니다. 붙여주고요. 자, 팔찌의 기본적인 형태가 거의 다 나왔습니다. 여기 실이 서로 길이가 맞도록 맞춰서 당겨주시고요. 자, 이렇게. 그 다음에 손에 통과하는 길이로 둘레를 맞춰주시면 돼요. 겨우 통과할 정도로 맞춰주시는 게 뒤에 남는 끈이 많지 않습니다. 이렇게 당겨주고요.
언니가 정했어.
이 정도 길이로 가늠해서 해주시고, 뒷부분에 매듭이 빠지지 않게 끝매듭을 잡아줍니다. 그냥 봉지 묶는 방식이랑 동일해요. 일반 매듭으로 끝에를 매듭 잡아주시고, 이쪽도 끝에를 똑같이 매듭을 잡아주시고, 그 다음에 끝에를 잘라줍니다. 짧게 잘라주고 라이터로 끝을 마무리합니다. 이렇게. 자, 이렇게 팔찌가 완성되었습니다. 자, 손에 넣고 여기 끝에 매듭을 잡은 다음에 반대쪽 매듭을 잡고 서로 당겨서 쉽게 착용할 수 있습니다. 상당히 예쁘네요. 예. 이렇게 쉽게 만들 수 있습니다.